사회초년생이 첫 월급으로 하는 일, 바로 신용카드 뭐 만들기가 첫 번째 아닐까 싶습니다. 혜택은 꼼꼼히 비교하면서 빚 관리는 뒷전으로 미루죠. 그러다 어느 날 청구서를 보고 식은땀 흘리는 순간이 오죠. 이때 당하기 쉬운 카드사 리볼빙의 늪, 한 번 빠지면 빠져나오기 어렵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십 대의 지갑을 지키는 신용카드, 안전하고 똑똑하게 쓰는 법 절대 놓치지 마세요. 첫째, 신용카드 한도는 월급의 세 배 이내로 설정하세요. 기본으로 나오는 신용카드의 한도가 월급의 십 배까지 나오는 경우가 많아 무의식적 과소비의 함정이 됩니다. 실제로 이십 대 카드 연체자의 구십 퍼센트가 한도가 너무 많이 나와서 지출 통제가 안 됐다고 답했어요. 둘째, 카드는 혜택보다 조건을 먼저 보세요. 전월 실적 칠십만 원 이상 시 오 퍼센트 할인이란 문구에 현혹되지 말고 실적 제외 항목과 월별 최대 할인 적립 한도를 꼭 확인하세요. 카드사들이 가장 조용히 숨겨놓는 함정이니까요. 리볼빙은 신용카드의 덫입니다. 결제 금액의 일부만 내고 나머지를 다음 달로 미루는 제도지만 수수료가 연 최대 이십 퍼센트로 어마어마합니다. 카드론과 신용카드 현금 서비스도 마찬가지. 급할 때 한 번 쓰면 수개월이 지나도 갚지 못하는 악순환에 빠지기 쉽습니다. 급할 땐 다른 방법을 찾고 이자는 미리 계산해보자 라는 마음가짐이 더 현명해요. 여기서 숨은 꿀팁 포인트, 계좌정보 통합관리, Account Info 앱에서 여러 카드 포인트를 한 번에 조회하고 현금처럼 쓸 수 있어요. 평균적으로 이십 대가 모르고 사용하지 못하는 포인트만 이십삼만 원이라는 충격적인 통계도 있답니다. 오 년이 지나면 소멸되니 지금 당장 확인하세요. 마지막으로 연말정산 승리 공식까지 알려드릴게요. 신용카드 십오 퍼센트, 체크카드 삼십 퍼센트, 나머지는 현금 조합이 최강. 공제 한도를 채우되 생필품과 식료품 같은 일상 지출은 체크카드로 분산하면 환급액이 이십만 원 이상 더 늘어납니다. 만약 계산이 어렵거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면 모두 도와드릴 테니 꼭 댓글 남겨주세요. 지금 말씀드린 것만 잘 지키면 사회초년생도 빚 걱정 없이 신용카드의 혜택만 똑똑하게 누릴 수 있습니다. 이 영상 저장해두고 카드 쓰기 전에 한 번씩 보세요. 여러분의 통장을 지키는 든든한 방패가 될 겁니다. 앞으로도 지갑을 지키는 팁 계속 전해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주세요. 소중한 돈 현명하게 지켜냅시다.